어떤 학문이 됐든 간에 처음에 배울 때 기본적으로 내가 알아야 할 기초 지식이 있어요. 그 기초 지식 정도는 여러분들이 귀찮더라도 좀 외우셔야 된다. 천간하고 지지, 이건 10가지가 있고 지지는 12가지가 있다. 천간은 갑이라는 글자가 있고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이렇게 10글자가 있더라. 지지 12글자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쓰는 12띠예요. 첫 번째 쥐띠, 쥐가 되고 그 다음에 소가 됐더라. 호랑이, 묘, 올해가 토끼띠 해죠. 내년에가 용띠죠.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게 이제 12가지 띠예요. 갑목, 을목이라 하더라. 병화, 정화라 하더라. 토라 하더라. 금이라 하더라. 수라 하더라. 목은 불을 살리고, 불은 화생토해서 흙을 따뜻하게 해서 흙 속에서 각종 미생물, 바이러스 살아있는 흙으로 만들어주더라. 토 속에서, 흙 속에서 광물질, 금속이 나오더라. 그래서 토생금이고, 금은 정수작용을 해서 물을 맑게 만든다. 금생수라 해요. 수는 다시 앞으로 쭉 가서 나무를 먹여 살려요. 그죠? 이게 생의 관계예요. 나무의 자식은 누구다? 나무가 너 뭘 낳았어요? 불을 낳더라. 불은 또 뭘 낳았어요? 불의 자식은 토더라. 토의 자식은 금이더라. 금의 자식은 물이더라. 물의 엄마는 누구더라? 금이더라. 금의 엄마는 토의 엄마는 화, 화의 엄마는 목. 이게 이제 오행, 목화, 토, 금, 수, 오행 나왔죠? 앞에 있는 글자가 양이고 음이더라. 양화더라, 음화더라. 양토더라, 음토더라. 양금, 음금, 양수, 음수. 동물로 봐보자. 여러분들이 잘 아는. 얘는 또 뭐더라? 소. 얘는 범, 호랑이. 얘는 토끼.
얘는 용, 그죠? 용. 얘는 뱀, 얘는 말, 양, 원숭이 또는 잔나비라고 그러기도 하죠. 얘는 닭, 얘는 개, 얘는 돼지, 수다. 얘는 토, 얘는 목, 목, 토. 얘는 화, 화, 토.
금금
금, 금, 토.
수
얘는 수. 얘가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인묘진. 인묘진은 다 목의 기운. 근데 이게 한 가지 특이한 사항이 있어요. 토. 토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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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간절기라고 그러죠. 간절기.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기, 그 중간에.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기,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에 이놈의 토들이 다 자리 잡고 있어요. 이거 환절기, 간절기라고 그러죠. 그래서 여기에 축, 진, 미, 술, 진술, 축미. 예, 토의 기운은 나중에 이제 성정, 성격 볼 때 나옵니다. 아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기생하고 있어. 다 기생하는 토, 기생. 요건 이제 지지가 여러분들 일상생활 속에서 써먹는 게 참 많아요. 월도 달력에 보면은 인월은 무조건 1월이에요. 그래서 인월, 묘월, 진월, 인묘진, 봄. 그죠? 계절로 하면은 봄. 사오미, 불의 계절, 여름. 신유술, 7, 8, 9월달, 가을. 해자축월, 겨울. 중국 시간이에요. 이 시간은 2시간씩. 01시부터 새벽 3시, 3시부터 5시, 5시부터 7시, 7시부터 9시, 9시부터 11시, 11시부터 1시, 1시부터 3시, 5시, 7시, 9시. 술시는 외우기 참 쉬워요. 술 먹기 제일 좋은 시간이 몇 시부터 몇 시예요? 7시부터 9시. 술 먹기 제일 좋은 시간이잖아요. 술시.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시. 해시가 되면 이제, 이때는 이제 술 먹고 해시가 되면 이제 잠자러 가야지. 우리나라는 중국에서 봤을 때 동쪽이죠. 시차가 30분. 명리를 볼 때만 30분씩 추가를 시켜줘야 돼요. 11시 반에서 01시 30분까지를 자시라고 한다. 그 다음에 01시 30분부터 03시 30분까지를 축시라고 한다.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10가지 신, 10가지의 참 묘함, 신비로움. 거기에 들어가면 이제 요게 이제 또 여기가 몇 개가 함정이 딱딱 있습니다. 천간에서는 토가 두 개인데 밑에 지지로 내려오면서 토가 네 글자로 변해버렸어. 그러면 10글자, 12글자, 그죠? 두 글자가 지지가 땅 속에가 더 많죠. 그걸 갖다 뭐라 한다? 공망. 천간 지지 요 22글자가 이러한 부호들을, 암호들을 다 내포하고 있으면서 나중에 사주팔자를 풀어나갈 때 이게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해석이 되더라. 약 4600년 전에 대요라는 사람이 황제의 명을 받아서 하늘에 제사를 지내니 천간 10글자, 지지 12글자가 생겼다 돼 있어요. 최초의 사주 명리를 구성하는 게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갑술, 을해, 60갑자를 만들어내더라. 갑자년에 태어났으면 60년 뒤에 갑자년이 다시 와요. 그럼 한 바퀴 삥 돌았다고 해서 회갑, 환갑 잔치를 한다. 갑자년은 있어도 갑축년은 없어요. 을축년은 있어도 을인년은 없어요. 을자년도 없어요. 그죠? 이게 사주팔자. 몇 년도에 태어났다? 연주. 여기는 월주.
월,
여기는
일주,
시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글자를 뭐라 한다고요? 요 한자를 연에 있는 위에 네 글자는 천간이니까 연간, 연지가 되고 월간, 월지, 일간, 일지, 시간, 시지. 그 다음에 일간이 나다. 그래서 뭘로 태어나셨어요? 하고 물어보면은 이 안에 있는 글자가 무슨 글자냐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돼요. 사주팔자로 보는 방법이 있고 궁도 알아야 돼요. 궁자가 집궁자예요. 여기가 할아버지 궁, 할머니 궁, 아버지 궁, 엄마 궁, 나 배우자 궁, 아들 궁, 딸 궁.
그러면 딸하고 나와의 관계를 볼 때 딸, 나와 딸의 관계가 어떻지? 이 두 글자 비교 분석하면 나와요. 내가 아들하고 관계가 어떻지? 딱 보면 나와요. 내가 배우자 궁이에요. 내가 배우자 궁이 어떻다? 여자분 사주에 밑에 배우자 궁에가 정관이 들어가 있으면 정관은 남편이니까 최고 좋은 거겠죠. 그죠? 근데 정관이 안 들어가 있고 편관이 들어가 있어. 남자분이 이렇게 고를 때 조심해야 돼. 편관은 뭐예요? 무관이야. 바로 단칼에 날아갈 수 있어. 여기가 아버지 궁이야. 나와 아버지의 관계가 어떻느냐. 궁으로 보는 거. 나중에 이제 십신 10가지의 그 신기함, 신묘함을 배우면은 그걸로도 분석이 되고 궁으로도 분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소한 이 명칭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 아, 사주가 뭐냐? 연주, 월주, 일주, 시주, 기둥이 4개니까 사주다. 팔자가 뭐냐? 8글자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팔자다. 사주팔자다. 궁은 할아버지 궁이다. 내가 여자분인데 내 남편이 관성, 정관, 편관이 남편인데 여기가 있어. 연간 할아버지 자리에 가 있어. 그러면 나와 내 남편의 관계가 어떤 관계? 할아버지와 손녀딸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 아빠는 권위적인 존재지만 할머니 할아버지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그죠? 무조건 내 품 안의 자식이 되는 거예요. 아이고 내 새끼. 할아버지 상투를 손자가 와서 자꾸 갖고 놀아도 아이고 내 새끼. 근데 만약에 아버지 상투 잡아 갖고 놀다가 아버지한테 뒤지게 혼나죠. 그죠? 그렇죠. 아버지하고 할아버지 관계는 분명히 틀려져요. 그래서 그런 것을 알고 해석을 하면은 이거 참 재밌어요. 내가 남자인데 내 배우자가 아들 자리에 가 있다. 이거 아들 궁이잖아. 내 배우자가 남자인데 남자 사주에서 배우자 내 처가 아들 궁에 가 있다. 그럼 그 처는 어떤 집사람? 개구장이 각시. 말 더럽게 안 들고 빼질빼질하고. 그러면서 연하. 나보다 밑에 있으니까 연하. 나보다 위에 있다 그러면 연상하고 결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자분들 중에서도 남편이 이 자리나 이 자리에 가 있다? 관성이. 그러면 연상하고 여자분들이 연상. 또 내가 여자 사주인데 내 남편이 여기가 있어. 그러면 딸 자리에 내 남편이 있다 그러면은 친구 같은 엄마와 모녀지간의 그런 관계잖아. 그죠? 그러면서 나보다 연하의 남자하고 만나서 결혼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어떤 궁에 어떤 십성이 그 자리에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그 정도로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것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
이 두 글자를 합해서 가정궁이라 그래요. 궁합 볼 때 가장 먼저 이 두 글자를 분석을 합니다. 이 두 글자를 분석을 해서 이 두 글자의 사이가 별로 안 좋다. 그러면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이혼할 수도 있다. 이혼한다가 아니고 할 수도 있다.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해요. 결론적인 이야기는 안 해요. 가능성이 높을 뿐이지 내가 좀 참고 살면은 잘 사는 거고, 여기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인신충이다. 인하고 신이 들어가 있다. 그죠? 밑에 지지에 인하고 호랑이하고 원숭이가 들어가 있어. 그럼 여기 두 글자가 있으면은 충 해가지고 인신상충 서로. 왜? 여기는 나무고 여기는 금이야. 나무하고 금하고의 관계는 서로 상극관계야. 서로 대립되는 관계야. 그러니까 부부 사이가 서로 대립해갖고 팽팽해갖고 있으니까 성격 차이도 나고 아무튼 안 좋아. 1979년
11월 6일 양력이요.
11월 6일 양력이고 태어난 시간은요.
6일.
기미년 갑술월 정축일 을사시. 나는 불로 태어났다. 불은 불인데 밤의 불로 태어났다. 밤의 불로 태어났다. 그러면 화생토, 토생금, 저 따라 해보세요. 금생수, 수생목. 화가 맨 위로 올라가요. 왜? 이게 나니까. 나니까. 그래놓고 나서 여기서 이제 다 써보는 거예요. 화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그죠? 화가 두 개다. 나무가 몇 개다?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갑목, 을목. 나무가 두 개다. 토가 몇 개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오, 토가 많네. 끝. 없고, 없고. 이분은 이거 공부 좀 더 하셔갖고 상담사 하시면 잘 하시겠다. 상담, 학교 선생님이 되시거나 교수가 되시거나 심리 상담을 하시거나 이렇게 명리 상담을 하시거나. 왜? 여기가 내 말하는 하고 먹고 사는 문제, 말하는 문제인데 관련이 깊잖아요. 사주가 이거 좀 특이하게 돼 있죠. 8글자가 4글자, 2글자, 2글자 끝. 없고 없고. 여기는 재물자리.
그럼 재물이 없다는 건가요?
재물은 돈이죠. 여기는 관자리. 관은 여자분 사주에서 관은 뭐예요? 이현희 쌤?
남편.
남자, 남편. 없죠.
재관. 재관이 다시 말하면은 부하고 비예요. 부귀 영화를 노린다라고 이야기하죠. 돈과 명예, 돈과 권력 없죠. 이분이 누구? 무명씨. <laughs> 무명씨가 오, 재관이 없어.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숨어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찌해야 돼? 응?
숨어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찌해야 돼? 여기 사주팔자 안에가 금성분도 하나도 없고 수, 물도 하나도 없고 뭐밖에 없어. 맨 땅밖에 없어. 그죠? 불로 태어난 흙이니까 이게 뭐야? 사막이야. 사막. 오아시스 없는 사막. 굉장히 건조한 사주죠. 그죠? 더군다나 술월에 태어났어. 술월이면은 7, 8, 9월달, 9월달, 음력 9월. 양력이면은 가을의 끝자락, 겨울의 초입. 그죠? 술 다음에는 해월로 겨울로 넘어가 버려. 해자 축월로 넘어가 버리자. 어렸을 때 물로 갔고, 언제까지? 30살까지. 물로 갔고, 31살부터 60세까지 목으로 가고, 목으로 가면 요리 가고. 오, 공부해야 되겠네. 지금 공부 잘하시는 거예요? 공부해야지. 그 다음에 화, 비견급제로 가고. 이건 한마디로 딱 말하면은 말로 먹고 사는 직업 하셔야 돼요. 말로 먹고 사는 거 하셔야 돼요. 득자부별. 자식을 얻으면 지아비하고 이별하는 사주. 응? 득자부별 사주. 왜? 왜? 토 기운이 너무 막강해. 이 사주팔자의 모든 기운이 흙에 다 가 있어. 그죠? 흙이. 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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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 두 개 합해갖고 얘도 흙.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다 흙으로 가버렸어. 또 화는 무슨 편? 흙편. 화는, 불은 흙을 생해주는 거니까 흙편. 그럼 모든 내 사주팔자의 기운이 다 어디가 있어? 여기가 무슨 자리? 자녀 자리. 자녀. 여기는 돈, 여기는 남자, 여기는 인성이라 해서 공부, 문서, 전문 지식. 그러면 내가 전문 지식을 배워서 말로 먹고 사는 직업. 토가 이렇게 강하면은 수가 제대로 극을 받아요. 수가 쓸 자리가 없어요. 근데 물은 나한테 뭐야? 남편이야. 남편이고 명예고 직업이고 직장이고, 그죠? 근데 토가 너무 강하고 소통을 시켜주는 금도 없어. 금이 없으니까 토가 만약에 들어왔다.
해수, 자수, 수 들어왔죠? 올해 계묘년 수 들어왔어요. 수 들어왔는데 토 4개가 제방 쌓고 댐 쌓고 뚝 쌓고 해가지고 물길을 사정없이 막아버려요. 그럼 고인물은 어떻게 돼요? 물이 고여. 어떻게 돼요? 썩어요. 물은 흘러줘야 돼요. 발원지에서 시작해서 하늘의 비가 시작해서 또랑을 타고 계곡을 타고 하천, 강을 지나서 대한해협을 지나서 저기 태평양까지 흘러가 줘야 돼. 태평양 적도지방에 가서 증발이 돼서 구름이 돼서 다시 이쪽으로 밀려와서 여름이 되면은 구름이 남풍이 부니까 남쪽에서 내려오고, 겨울에는 북풍이 비니까 북풍 한설, 북쪽에서 바람이 우리 쪽으로 부는 거고, 겨울에는 북서풍, 여름에는 남서풍, 남동풍. 우리 바람이 그렇게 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요 사주는 토의 기운이 너무 강해서 관이 닫힌다. 그러면 이제 토 기운이 강해서 수가 닫힌다 그러면은 이 사주는 건강도 조심해야지. 우리 몸속에 물로 구성되어 있는 게 건강이 뭐예요? 토 기운이 너무 강해요. 물은 신장, 방광, 비뇨기, 부인과 질환이에요. 이거 조심하셔야 된다. 계수 여기 하나 있네. 그죠? 축 속에 계수 여기 하나 들어가 있어. 근데 계수 여기 하나, 올해 하나 딱 떴네. 그럼 관이 하나 <laughs> 들어왔어. 관이 뿌리를 내리고 딱 왔어. 근데 얘가 토가 너무 강해서 꼼짝을 못해. 저 물도 계수는 적은 물이야. 음수니까 적은 물이야. 산골짜기 옹달샘 물이야. 우물물이야. 연못에 있는 물이야. 그럼 이제 정화한테는 계수가 뭐예요? 편관이에요. 칠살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일곱 번째 오는 글자가 나를 킬. 특수한 사주는 일반적인 사주가 아닌 정 180도 방향으로 틀어가지고 해석이 됩니다. 이걸 갖다가 이제 오로지 다 토로만 구성되어 있는 사주. 이걸 우리가 일명 가색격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아마 이렇게만 풀었을 때는 이제 우리 선생님 심쿵했을 거야. 오늘 선생님 잠 못 잤을 거야. 오늘 선생님 잠 못 자지. 이야기 듣고 돈도 없고 명예도 없고 남편하고 헤어져야 되고 남편 죽이는 사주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주 곡직격이라 하고, 화로 구성되어 있는 사주 염상격이라 하고, 토로 구성되어 있는 사주 이와 유사한 사주 가색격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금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사주를 종혁격 사주로 하더라. 이것은 정반대로 풀어야 된다. 일반적인 사주 갖고는 안 풀리는 특수한 사주라 그래서 특수격이라 그래요. 특수격. 특수격이 되려면은 뭘 해야 돼? 재나 관이 한 글자도 없어야 돼. 여기 만약에 한 글자 한 글자 방해하는 글자 해방꾼이 있다 그러면 특수격을 형성하지 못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뿌리고 걷어들이는 거 뭐가 있을까? 어렸을 때 관으로 갔고, 관으로 갔으니까 무관사주가 관이 왔으니까 결혼했을 거고, 지금 목으로 가고, 좋고, 진짜 좋은 것은 목화운으로 가면 좋다. 이때 특수한 사주 같으면 안 좋았다. 안 좋았다. 31세 이후부터 이 사람은 목화운으로 가면서 목화, 일반적으로 봤으면 이분은 일반적인 사주 같았으면 지금 별로 안 좋은 건데, 특수한 사주가 만약에 이게 된다 그러면은 이것은 목화운, 특히 61세 운이 기가 막히게 좋다. 왜? 화는 토를 생해줍니다. 그냥 아, 니 잘났어, 니 밀어줄게 하고 그냥 에브리바디 그냥 가는 거야. 이게 특수한 사주. 근데 일반적인 사주는 이 기운이 강하면 다른 쪽 세력이 와서 이걸 쳐줘야 돼. 치면서 힘을 빼내야 돼. 힘을 빼내가지고 좋은 사주, 중화된 사주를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중은 이 다섯 가지 기운의 밸런스, 화는 하모니. 다시 말하면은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지만이 좋은 사주. 내가 안락해지는 거예요. 편안해지는 거예요. 이게 중화된 사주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여기는 중화가 완전히 다 깨져버렸잖아요. 그죠? 이빨 빠진 동그라미 없어. 굴러가다가 덜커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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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인생이 굴곡이 심해지는 사주인데, 특수격으로 표현하면 이건 이제 문제가 틀려지는 사주. 제가 이걸 이제 실명조를 배우는 게 여기에서 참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나와요. 그죠? 편관, 칠살이라는 말도 나오고, 관재가 나오고, 자녀, 인성이 나오고, 이건 뭐 비견겁재, 식신상관이라고 말하고, 사주팔자 이렇게 풀고, 오행도를 그리고, 이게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저와 하나하나 step by step 이제 하나하나 배워나가면서 이 사주를 딱 보는 순간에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다라는 게 딱 답이 나와요.
자, 우리 선생님은 식신상관이 굉장히 발달해 있어요. 내가 말로 먹고 사는 직업. 어렸을 때 재성으로 갔어요. 아니, 관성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게 이제 공부운이 왔더라면 이분은 이제 변호사가 돼 있거나 앵커가 돼 있거나 기자가 돼 있거나 못해도 이제 방송을 리포터가 돼 있거나 말로 먹고 사는 직업들이죠. 뿌릴까 거둘색, 뿌리고 걷어들이는 거. 무엇과 관련된 거, 땅과 관련된 일을 하면은 좋다. 땅과 관련되고 이분 공인중개사 하시면 잘 하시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꽃을 키운다 할지, 다육이를 키운다 할지, 뭐 상추를 재배한다 할지, 특용작물을 한다 할지, 여자분이 하긴 좀 그렇지만 건축 건설을 한다 할지, 토목공사업을 한다 할지, 이와 관련된 직업이 굉장히 많지. 그래서 이분은 내가 봤을 때는 말씀 조리 있게 뭐 잘 하시고, 이게 없고 이것만 발달해 있으면 빈 깡통이에요. 전문 지식 없이 목소리만 커요. 5분, 10분 대화하면 금방 본전이 바닥나요. 육하원칙 기승전결로 풀어나가면은 이건 그런 일 잘났어가 가버려요. 목소리만 큰 사람. 근데 인성이 두 개가 자리 잡고 있잖아요. 갑목이 목생화, 목생화 하면서 인성이 공부고 전문 지식이고 혈연관계에서는 엄마인데 그걸로 이렇게 풀어주면은 전문적인 공부해서 토를 써먹으면서 살면은 재관은 걱정하지 마라. 따라온다. 아셨죠? 재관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해갖고 남편도 있고 자녀도 있고, 그죠? 자녀 몇이에요 지금?
하나요.
45세인데 토가 4개나 있는데 자녀를 하나밖에 안 낳으셨다. 또 이분은 또 축술미 해갖고 세 글자가 합해갖고 삼형살. 이분은 경찰 하셔도 잘하셨겠다. 삼형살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제 사주는 이렇게 이렇게 푸는 겁니다라고 이제 맛보기로 보여드렸고, 다음 주차부터는 이제 요거를 이제 하나하나 분석해가지고, 생이 뭐고 극이 뭐고 또 십신의 작용이 어떻게 되는가, 다음 다음 주가 되겠네요. 그때부터는 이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이제 공부를 해 나가는 걸로 그렇게 잡자고요. 오늘 저녁에 다리 뻗고 주무세요.